네, 안녕하십니까, 백욱희 씨.
네.
네, 자, 저희가 그 다소 어, 너무 가볍지 않느냐, 자, 요런 어, 악플들이 어, 속출하는 바람에 저희가 좀 다소 진지하게 정말 정보만, 알찬 정보만 쏙쏙 예, 뽑아서 보여주려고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그렇죠.
자, 첫 번째로 자, 아이폰 파이브 보여주실 게 무엇인지요?
네, 오늘은 전 진지하게 리뷰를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제 앞에는 사, 포에스, 파이브가 있습니다.
자, 오른쪽 순으로 사죠.
파이브, 포에스, 사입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와이파이 속도 파이브 과연 얼마만큼 빨라졌는가 같은 환경에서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바로 실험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Ready? Go! 네, 지금 지연시간. 지연시간. 자, 그래요. 음, 지연시간이 무엇을 말하냐면 지연시간을 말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다운로드 속도. 자, 지금 보시면 맨 왼쪽에 있는 파이브가 가장 빠른 속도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네, 아주 빠르죠. 이 위가 포에스고 사 위가, 삼 위가 사입니다.
어우, 수치만 봤을 때도 파이브랑 사, 포에스랑 지금 굉장한, 음, 속도의 차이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지금 속도 차이 보시면 십구 점 칠 나왔고요. 십 점 이 나왔고요. 칠 점 이육 나왔습니다. 자, 한 번 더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자, 아까 나왔던 와이파이 속도는 세대가 동시에 있기 때문에 약간의 불공평함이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각자 한 번씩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이폰 파이브 와이파이 속도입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아이폰 파이브는 못 잡고 있습니다. 십삼 점 육. 네, 전체 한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십사 점 칠 아이폰 파이브고요. 이십일 점 육 아이폰 포에스고요. 십칠 점 삼 아이폰 포의 속도입니다.
자, 이렇게 수치로 봤을 때는 아이폰 사가 어, 아이폰 포에스보다 훨씬 뒤떨어져 있고, 하지만 포에스랑 파이브를 비교를 했을 때는 그렇게 큰 차이를 못 나타내고 있는데, 그 실질적으로 저희가 그 인터넷을 구동을 한번 해보면서 몸으로 한번 체험을 해보는 건 어떨까 싶네요.
네, 음, 아주 좋은 생각 같습니다. 우리 그 아이폰 유저분들, 어, 안드로이드 쪽에 약간 밀린다. 그 어떤 느낌이냐면 유튜브 볼 때, 동영상 볼 때 끊김이 많지 않습니까? 자, 유튜브를 보면서 테스트 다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